네, 오늘은 지금 고객님 모발 스타일적인 걸 좀 변화를 주려고 해요. 뭐 파마를 한 지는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웨이브적인 거는 괜찮은 것 같고, 근데 뭐 길이적인 걸 좀 자르려고 하니 머리를 좀 기를 목적이시고, 그래서 좀 어떻게 할까 상담적인 걸 조금만 좀 장시간 하다가 컬러적인 걸로 좀 변화를 주려고 해요. 원래 자연 모발 색 컬러가 브라운 계통의 약간 다크 브라운 색상으로 자연 모발 색이에요. 염색한 것처럼. 지금 이 정도 이제 컬러예요. 빛에 비쳤을 때 컬러적인 게 은은하게끔 이제 브라운색 느낌적인 것도 확실히 있고, 항상 그래서 이제 학교 다닐 때는 선생님들이 염색했냐 그 얘기를 계속 들었대요. 그래서 지금 이 컬러적인 건데 아직 웨이브도 잘 살아있고, 뭐 약간의 저한테도 이제 가르마 펌 스타일적인 게 좀 살아있는 상태이긴 하는데, 빛에 비치면은 이제 더 많이 밝아진다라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컬러적인 거를 그래서 이번에 블루 블랙으로 바꿔보려고 해요. 한번 이미지가 이제 어떻게 나올 것인가. 지금 얼굴 이미지가 약간 이런 느낌이지만은 컬러적인 거를 넣게 되면 어떻게 좀 변하는지 두고 봅시다. 변화가 뭐 파마로 해서 스타일적인 걸 바꾸는 것보다는 색상으로 변화를 주는 게 훨씬 더 이미지에 대한 변화를 줬을 땐 되게 좋긴 하거든요.
네.
밥은 먹고 왔어요?
밥이요? 밥 못 먹었죠.
밥 먹고 왔어요? 배 안 고파요?
아, 저 예약 시간 늦을까 봐.
원래 좀 변화를 어떻게 좀 주려고 했던 거예요? 좀 변화를, 아, 파마를 다시 해야겠다? 왜 그 느낌이 났을까? 좀 변화라고 하면 확 변화를 주는 게 훨씬 더 좋았을 텐데.
지금 원래는 가르마는 그러니까 제가 머리를 말릴 때도 이제 비율을 잘못 맞추면 이렇게 넘어가잖아요.
응. 아,
그러다 보니까 가르마는 괜찮은 것 같은데 저 오른쪽 쪽이 약간 뭐라 해야 되나. 아까 말씀하신 뒤쪽으로 고정될 때 있잖아요. 이거 막 비 맞고 뭐 땀 흘리고 했을 때 이제 계속 넘기다 보니까 이게 이쪽이 이게 웨이브가 아예 펴질 때가 있어요.
응, 응. 아, 그렇죠, 그렇죠.
그냥 직모처럼. 예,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그래서 웨이브를 다시,
웨이브를 조금 더 넣어야 하나 이런.
음.
뭐?
네, 이제 아까 상담을 하면서 또 얘기를 했지만은,
네.
웨이브를 조금 더 넣는다고 해가지고 달라지는 건 없어요.
달라지는 건 없고,
왜냐면은 모발적인 게 항상 일을 하는데 땀이 많고 머리를 손을 자꾸 위로 올리는 습관적인 게 있으면은 웨이브적인 게 조금 더 생겼다고 해가지고 웨이브가 스타일적인 변화가 일어나진 않아요.
예. 들어가봤자,
조금 웨이브가 생겼다 그래서 확 변화가 일어나진 않고, 확실히 변화를 줄 거면은 컬러 쪽으로 확실히 변화를 주는 게 훨씬 더 괜찮았을 거라고
그쵸. 그러니까 원래 이게 저희 지금
괜찮긴 하는데, 일단은 나한테 맞지 않은 샴푸를 그대로 사용하는 것보다는 나한테 일단은 두피나 모발에 맞는 샴푸를 사용하는 게 좋아요.
예,
왠지 좀 간지나 보일 것 같아요, 컬러적인 거는. 확실히 블랙의 단점도 있긴 하지만은 남성분들 같은 경우도 그렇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블랙을 확실히 잘 이미지에 잘 맞게끔 잘 넣으면은 좀 고급스러워 보이고 좀 간지나 보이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컬러가 조금 고급져 보인다라는 느낌적인 것도 있긴 하네요. 확실히 이제 항상 자연 모발 색상이 브라운이다 보니까 약간 다크 브라운이다 보니까 컬러가 일단은 모발을 기를 목적이기 때문에 제가 약간 모발 끝에 전에 파마를 했던 모발적인 것만 좀 살짝 좀 다듬기만 하고 있거든요.
예, 네,
길이적인 거는 그대로 유지가 되되 모발 끝에 쪽에만 좀 손상되어 있는 부위만 좀 제거하고 있고, 머리 기르는 거는 보통 한 달에 평균적으로 한 1.2에서 1.5cm가 평균적으로 자란 모발 기장이에요. 남자분이나 여성분이나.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모발을 근데 어느 정도까지 기르려고요?
일단 한번 길러보고 생각해보려고요.
일단 계속 길러보고.
예,
참고로 모발은 기른다. 근데 다듬으면서 기르는 거예요.
예. 무작정 기른 건 아니죠.
무작정 기르면은 모발이 타고 올라간다고 하잖아요.
예,
모발이 타고 올라가게 되면은 자란 모발들은 어쩔 수 없이 손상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제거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기른 목적이 없어요.
예, 예.
이게 블루 블랙이에요.
네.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어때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제 컬러적인 면에서 이제 보게 되면은 모발적인 게 웨이브적인 거는 그대로 좀 살리면서 이제 컬러적인 걸 좀 잡아서 해드려 봤는데, 지금 빛에 비쳤을 때랑 빛에 안 비쳤을 때의 차이가 굉장히 커요. 빛에 비쳤을 때 컬러적인 걸 보게 되면 모발 자체가 이제 밝은색 느낌적인 것도 있고 은은하게 이제 블루빛에 대한 느낌적인 것도 있고요. 확실히 컬러가 그 블랙도 확실히 잘 어울리긴 하네요. 확실히 이제 피부적인 것도 약간 이빨적인 거 보게 되면 좀 단점이긴 하지만은 약간 뭐 붉은색 피부톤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 여드름적인 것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컬러를 레드 컬러는 확실히 안 하시는 게 괜찮을 것 같고, 컬러적인 것도 괜찮은 것 같고, 스타일적인 것도 요새 뭐 파마하고 나서 스타일적인 건 좀 어때요? 관리하는데?
관리하는데요?
뭐 힘들거나 불편하거나 그런 건 없어요?
전보다는 많이 좋아졌다.
전보다?
예.
전에도 좋아진 거 아니었고? 더 좋아졌다?
더 좋아졌다.
오케이, 알았어. 자, 컬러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아이고. 사람 이미지에 따라서 컬러가 변화를 굉장히 많이 주는 것 같은 느낌은 있어요. 꼭 블랙이라고 해가지고 안 어울린다? 그건 아니에요. 근데 사람이 이미지인 거, 아, 오늘은 약간 이번 달에는 어떤 느낌으로 할 건지, 또 스타일적인 걸 또 어떻게 변화를 줄 건지, 그건 어떻게 보면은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 변화적인 거를 줬을 때 꼭 파마를 해야 된다, 커트를 해야 된다가 아니고 새 컬러로 해서 변화를 주는 것도 좋은 방법일 거라고 생각은 들어요. 네, 오늘은 촬영 여기까지 할게요. 궁금한 게 있거나 하면은 메일과 카톡으로 남겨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한또깡이었습니다.